여러분 안녕하세요. 토익 최다 응시 만점 강사 김대기입니다. 3월 말 4월 초 벚꽃 절정의 시기죠. 우리나라도 아름답죠. 그런데요, 이 일본 벚꽃이 원래 또 원조라는 이야기도 있어요. 이런 말하면 또 저놈은 친일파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데, 우리는 우리 잘하는 게 있고 일본은 일본대로 또 잘하는 게 있잖아요. 근데 제가 일본과 이 교류를 하게 된 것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토익 덕분입니다. 처음에 2000년대 초에 어떤 강사가 나를 시험을 못 보게 만들었어요. 저놈은 기출문제를 쓴다. 갖고 이제 토익위원회에서 2년 자격정지를 받았죠. 그래서 그럼 자기도 쓰면서 왜 그런 걸 해? 그 신모 강사. 근데 그런 일이 있은 후 우리나라에서 시험을 못 볼 때 제가 일본에 가서 2년 유배 생활하면서 시험을 봤어요. 강의는 한국에서 계속 일타 강사 유지하면서 토요일 날 가서 일요일 날 시험 보고 오는 일을 2년 동안 했습니다. 그러면서 일본의 어떤 간 김에 기왕이면 도쿄도 갔지만 도쿄만 보다 지겨워서 이제 오사카 쪽으로 옮기고, 오사카에서 교토가 가까워서 제가 일본을 한 50번 이상, 한 60번 이상 다녀왔는데, 그런 가운데서 일본의 좋은 점도 또 나쁜 점도 알게 됐어요. 여러분, 일본 사람들이 무조건 다 문화적인 사람인 것 같지만 희한한 사람도 많이 봤어요. 예를 들어 도쿄 신주쿠의 그 노숙자들을 위한 그 아침 배식하는 곳은 따로 저쪽 구석지 공원에 있어요. 그래서 또 배식하는 것도 봤고, 좀 특이한 다혈질에 화내는 일본인도 봤고, 그건 이제 case by case니까 케바케라 그러나요? 이게 이제 희한한 놈이 있어요. 그리고 제 책에 관련해서도 그 계약을 해서 번역을 해갖고 그 번역을 담당하던 좀 충실했던 듯한 친구가 나중에 그냥 약속 어기고 해서 일본 사람 중에도 이렇게 약속 어기는 사람이 있구나, 이런 것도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건 이제 그런 거고, 근데 대체로는 아우 좋은 사람이 많아요. 그래서 저는 만나본 사람들 기준으로 한 90% 일본인은 이제 좋은 사람들을 만났어요. 10%는 이상해요. 진짜 이상해. 그리고 이제 나쁜 점도 이제 많이 있죠. 근데 이제 그런 거로 내가 이제 꼭 도움이 되려면 좋은 점을 배워야죠. 그죠? 그래서 이제 제 좋은 친구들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왼쪽 분, 이 제 토익킹 영문법 이 책을 들고 계시는데, 이 왼쪽에 요 분이 아주 유명한 야스코치 상이라 그러는데, 테츠야 야스코치로 일본의 유명한 영어 강사다 하면은 손꼽히는 분, 아주 1등으로 손꼽히는 분이 이분입니다. 요 뒤에 분 있죠. 요 친구가 유튜브 10만 이상의 구독자를 가진 모리타 야스코치. 이 친구는 특이해요. 우리나라의 연세대 수준의 게이오 대학을 나와서 도쿄 대학으로 또 들어가서 그리고 이 도쿄대를 졸업해서 영어를 이제 대학 입시나 토익 이런 쪽에 또 공부도 많이 하고 한국과도 관련이 있어요. 한국의 대구 여자를 사귀었는데 이 친구 말로는 대구 여자가 너무 셌대. 세가지고 사귀다 좀 힘들어서 지금은 중국 여자랑 <laughs> 결혼해서 잘 살고 있습니다. 이게 사생활 말해도 되겠죠? 자, 그리고 요 두 분은 부부인데요. 이 히로유키 마에다상 부부예요. 근데 이분은 토익, 그리고 저 뒤에 여성분은 토익 스피킹을 하면서 같이 부부로 활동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이제 여기는 제가 묵는 호텔인데 호텔에 와주셔가지고 그때 같이 인사했어요. 마에다상, 이분이 아주 독특한 식사를 대접했어요. 근데 일본이 접대 문화가 상당히 좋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보통 레스토랑이 여러 가지 독특한 레스토랑이 많죠. 근데 그 중에 아주 특이한 이벤트성 레스토랑으로 가서 맛있는 음식과 또 재밌는 체험도 해본 기억이 있습니다. 일본의 벚꽃들을 쭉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신주쿠 교엔, 신주쿠 공원이라고 해요. 근데 여기가 꽤 아름답습니다. 물론 이제 지금은 코로나 시즌이라 못 가지만 이거는 제가 2년 전에 갔을 때, 작년에도 못 갔어요. 작년에 코로나가 아주 심했죠. 그래가지고 작년부터 해갖고 지금 그 1년이 넘어가는 가운데서 이게 2년 전, 그때 안 갔다 왔으면 얼마나 억울했을까. 그리고 아프리카 TV에 감사드리는데, 이 아프리카 TV에서 이 비행기 값, 숙박료 하루에 10만 원씩 보조해 주셨어요. 그리고 방송, 데이터 비용까지 협찬을 해 주셔서 상당히 행복하게 다녀온 여행이었습니다. 제가 아프리카 TV 베스트 BJ인 거 아세요? 그것도 알아주셔야지.
거기 꽃들이 참 예쁜 게 많아요. 조용히 감상해 주세요. 물론 한국도 예쁘죠. 근데 요 친구, 이게 이제 또 만납시다인데 여기가 바로 이 독특한 그 레스토랑을 가리키게 됩니다. 여기 아주 이 친구들이 알죠? 일본의 <laughs> 그분의 어떤 그 스타일을 보여주는 그런 레스토랑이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이 나무가 상당히 오래된 나무들이 많아요. 이런 것도 참 아름답죠. 지금 여기들은 다 신주쿠 공원에서 제가 찍은 겁니다. 신주쿠에 제가 많이 머물러요. 이런 거는 이제 파트 1 사진 찍으려고 이 사람한테 저작권 걸릴까봐 제가 책에는 안 넣었는데 A man is taking a picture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넣으려고 가급적 뒷모습이나 옆모습 좀 덜 보이게. 왜냐하면 이거 제가 찍어봐서 아는데 제가 캐나다 친구에게 부탁해서 사진 찍어서 책에 넣었는데 거기 10명 중에 1명이 일본 사람이었어요. 근데 제 책이 일본에서도 잘 팔리거든. 그 사람이 나를 왜 허가 없이 찍었어요 이래갖고 그 출판사에서 100만 원 변상해 줬어요. <laughs> 그래서 이 사진 찍는 게 쉽지 않아요. 알았죠? 저도 이제 이 사진을 만드는 게 참 어렵습니다. 요런 분위기입니다. 지금 가도 참 좋을 것 같아. 너무 좋은 곳이에요. 요즘에 못 가니까 랜선 여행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렇게 같이 또 보고 있어요. 이것도 이제 A man is posing for a picture. A man is posing for a picture 이런 식으로 해서 쓸 수도 있고 A man is taking a picture 이런 식으로 이 사람도 남자, 저 사람도 남자니까 이렇게 갖고 파트 1 문장을 만들어 나갈 수 있잖아요. 이 배경 문제 묘사가 좀 어려울 수가 있는데 요 끝도 좀 예뻐서 찍어봤습니다. 꽃 색깔이 이제 벚꽃이 이제 윤중로 하면 딱 요 색깔 하나밖에 없잖아요. 근데 이제 좀 다양한 꽃들을 보는 것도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이 벚꽃 자체의 좀 아름다움 이런 거, 이 능수벚꽃이라고 있어요. 능수벚꽃. 그게 이제 능수버들 스타일의 벚꽃. 그거는 저기 제가 남산에서 본 기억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저쪽 경기도에서 한번 본 적이 있어요. 이제 그런 것도 있어요. 이제 그렇게 꽃이 다양한 게 되게 멋있죠. 하얀색 자체가 물론 예뻐요. 그죠? 여기도 이제 많이 제가 가던 건물입니다. 여기 다케시야마 백화점이 있는 건물입니다.
참 이런 꽃이 그냥 며칠 지나면 다 떨어지고, 제가 어제 그 경기도를 벚꽃 드라이브 여행했는데 벌써 많이 떨어졌어요. 저는 여기를 2박 3일 동안 두 번 갔어요. 이 신주쿠 교엔, 그리고 또 하나가 우에노 공원이 있어요. 우에노 공원도 나중에 사진으로 볼 수가 있죠. 이렇게 그림 그리는 분도 있고, 또 외국인들도 참 많습니다. 외국인들도 천천히. 또 이제 여러분 중에 이게 아이 뭐 단순한데 뭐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직접 가서 보면 또 멋있을 수 있죠. 저도 많이 사진을 찍었다고 생각했는데 좀 더 찍어올 걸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아름다운 사진들이 많았어요. 그리고 이제 저는 저쪽 그 교토의 그 사찰도 많이 갔거든요. 시험 보면서 그 시간이 좀 날 때는 토요일 날 일찍 갔으니까 가서 이제 이 절이나 이런 데가 아름다운 데가 아직 좀 있어요. 일본에. 또 전통은 한국보다 좀 늦은 감도 있죠. 여기가 좀 우리보다 전통이 짧은 나라죠. 그런데 또 나름 또 멋있는 그런 곳들도 있습니다. 얘네들은 이제 잘 정리해 놓은 정돈해서 인공미와 자연미를 잘 조합시킨 그런 맛들이 좀 있어요. 이 사진이 끝이 없네요. 그죠? <laughs> 오늘은 이 벚꽃 랜선 여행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이거 다 저 파트 1 사진 찍으려고 요 정도는 찍어도 되지 않을까. 근데 이제 이분한테 허락을 못 받아서 이 파트 1에 넣진 않았는데, 좀 그래도 아주 재밌는 멋있는 사진들이 많이 나왔어요. 여기가 다케시야마 건물, 아까 그 큰 건물 있죠? 타임스퀘어. 여기 그게 제가 놀러만 가면 안 되잖아요. 그죠? 여기 제 토익 일본어판 교재인데요. 이 책이 그 신토익 백서, 그리고 이게 믿고 보는 갓대균의 토익 실전 1200제, 이게 일본어판이 나와서 일본의 가장 큰 서점 가서 인증샷 이런 거 찍었죠. 볼륨 1도 있는데 2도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거 옛날 제 책인데요. 옛날에 제 책 이렇게 일본의 사진도 들어가서 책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 친구는 어느 대학 나온 사람 같아요. 이런 친구가 도쿄대에 나온 친구. 음악을 참 좋아했는데 좀 미안한 건 한국에 왔을 때 내가 Once in a Blue Moon에 못 데려갔어요. 근데 Once in a Blue Moon이 망했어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문 닫았더라고, 몇 달 전에. 좀 안타깝긴 한데 이 친구도 고마운 친구예요. 한국에 올 때 일본에 책도 좀 사오고 선물도 사오고 그래서 참 고마웠어요. 일본 도쿄대 친구고 자기 아들도 데려와서 같이 토익 시험을 한국에서 보기도 하고 그랬어요. 아프리카 TV 찍으면서 이 김대균 영법 문제집 제가 수출하려고 이렇게 노력하는 장면입니다. 저 같은 사람 좀 응원해 주세요. 우리 기자님들, 작가님들. 그래도 한일 관계에서 그래도 수출해서 어저께도 인세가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인세가 그래도 현실적으로 먹고 살만하게 들어오는 곳이 일본이에요. 그래서 한국은 요즘 인세가 안 들어와요. 이게 마음 아파 죽겠어. 요새 한국의 경기도 나쁘고 일본 교재 단가가 조금 더 비싸기도 하고 그래서 좀 인세 사업의 어떤 비즈니스 측면에서 볼 때 일본은 그래도 정직한 나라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왜냐하면 제가 일본에서 벌어들인 돈이 그래도 몇 억 되죠. 몇 억, 한 10억 정도 되지 않을까? 10억 정도 돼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게 됩니다. 여기 참 되게 재밌죠, 그죠? 여기가 아까 그 레스토랑 또 만납시다 한 그 레스토랑에서 찍은 거예요. 그죠? 음식들 자체도 좀 검은 분위기예요. 검은 분위기. 아까 그 무사가 뿅 하고 던지는 창 닮은 빵이에요. 이게 빵입니다. 아프리카 TV를 그래도 열심히 찍었어요. 여기가 지하라 좀 특이해요. 탁 들어갈 때부터 무슨 영화에 내가 주인공 되는 것처럼 확 들어가게 하고, 시설을 되게 잘 갖춘 도쿄의 음식점입니다. 아셨죠? 이게 빵입니다. 이게 빵. 독특하죠. 김대균 토익킹도 보여줘야지. 국위선양도 했고, 그죠? 여기가 닌자 레스토랑이에요. 닌자 레스토랑인데, 참 이게 독특한 곳입니다. 이 친구가 아까 테츠야 야스코치라 그랬죠. 정말 그래. 내 수강생 중에 종로 YBM 때 일본 수강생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분을 어떻게 하냐고. 이분 되게 유명한 사람인데. 그래서 나니까 알지. <laughs> 되게 고마운 분이에요. 이분은 서울에 오면 진짜 내가 맛있는 거 사줘야 돼. 진짜 엄청나게 날 맛있는 걸 사주기도 하고, 아주 밤에 멋있는 데도 데려가 주신 아주 훌륭하신 분입니다.
제 호텔에서 찍었던 거고요. 이게 여기가 가부키조죠. 도쿄 가부키조에 이렇게 재밌게 앉아 있을 수 있는 그 인증샷 찍는 데가 있었어요. 거기서 같이 찍었어요. 이분이 한국의 강사로 치면 누구쯤 되나? 한국에 뭐 딱 근데 뭐 나도 토익 1타 이미지가 있으니까 특별히 그렇지만 하여튼 유명한 방송인인 영어 강사예요. 그죠? 유명하신 분입니다. 여기는 이제 뒷골목. 이게 좀 재밌어서 찍었는데 여기를 들어가진 않았는데요. 이 백제, 원래 그 일본의 백제 문화가 많이 들어갔대잖아요. 그래서 이게 아마 그 백제 후손들이 일본에 많이 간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문화를 꽃피게도 했고, 그래서 그 독특한 음식점이어서 좀 한국적인 그런 맛이 나서 한번 사진 찍어봤습니다. 여기는 어떤 작은 사찰인데요. 여기도 그 벚꽃이 예쁘더라고요. 제 호텔 옆에 있어가지고 상당히 신사라 그러죠. 신사. 신사인데 되게 예뻐서 찍어봤어요. 예, 이분은 어우, 얼굴이 어떻게 생겼어요? 똑똑하게 생겼죠? 미녀는 아니죠. <laughs> 참 미오 우라타상 죄송합니다. 미녀는 아닌데 똑똑하게 생겼어요. 그죠? 게이오 대학 있죠? 게이오 대학 나오신 분이고, 제가 이 책을 수출하려고 무척 노력했어요. 그래갖고 이제 이 고단샤 편집부장이에요. 고단샤가 일본의 아주 유명한 출판사거든요. 그래서 그 편집부장한테 이 책 좀 봐달라고, 그래서 출간 좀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토익킹도 이렇게 주고, 하여튼 책 하나씩 다 드렸죠, 그죠? <laughs> 이 고단샤에서도 제 책이 저기서 이제 히트친 게 토익 답이 보인다요. 그래갖고 강용석의 고소한 식구, 좀 옛날 방송인데 그때 제가 30만 부 이상 팔린 나도 한류다, 거기에 이제 나왔죠. 나와서 이게 되게 저한테는 아주 추억이 있는, 또 지금도 출간하고 있는 출판사예요. 예, 그분이 사준 밥이고요. 예, 다시. <laughs> 여기서부터는 우에노 공원입니다. 우에노 공원에, 참, 거기는 또 더 규모가 크고 이런 엄청난 또 탑들이 있어요. 그래갖고 상당히 여기는 그냥 돗자리 깔고 사람들이 밤새서 보고 막 이런 곳이에요. 더 규모가 큰 우에노 공원을 또 촬영했어요. 이걸 또 영상으로도 담았죠. 라이브로.
참 저도 열심히 삽니다. 여러분 이렇게 열심히 사는데 우리 유튜브 구독도 좀 많이 해주시고 조회수도 좀 알아봐 주시고, 작가님들 뭐해요? 나 같은 사람 좀 불러주시지. 얼마나 재밌게 사는데. 나만 재밌나요? 좀 부탁드려요. 불러주세요. 좀. 너무 예뻐요. 예, 제가 한국과 일본의 맛집 여행 이런 거 해도 꽤 재미있는 걸 많이 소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여기 도쿄죠, 도쿄. 꽃이 끝이 없네. 이 통통배가 아까 닌자 레스토랑도 가고, 이렇게 일본 친구들은 가면 또 아까 밥도 많이 사주고 그래요. 또 그 친구들 한국 오면 내가 잘해줘요. 그 친구들이 감동하는 거 나는 내가 차로 모시잖아, 차로. 근데 그 친구들은 이 차를 잘 안 써요. 보통 이제 전철 이용 많이 하고, 저는 차로 모시고 맛있는 데 많이 모시거든요. 이게 다 give and take죠. 그죠? 나름 재밌는 곳을 이렇게 찍어봤습니다. 요즘에 못 가는 곳이고, 그때 안 갔으면 이거 참 후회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인생에 그거 있잖아요. 할까 말까 해볼 고민될 땐 해봐라. 그죠? 갈까 말까 고민될 땐 가봐라. 우선 일을 저질러봐라. 저도 김대균하고 해볼까? 해봐라. 해보고 나서 그 후회를 하건 말건 그건 나중 일이고 해봐야 돼요. 그러니까 그게 제 인생에서도 여기도 안 가봤으면 참 후회했을 것 같아요. 이것도 일본 벚꽃 그리고 토익 강사들과의 대화로 방송을 찍어보고 싶습니다. 아프리카 TV에 이렇게 제안서를 내서 또 이렇게 또 협찬을 받아서, 그죠? 이 돈 협찬을 받아서 이 비행기, 호텔 그리고 이런 거에 한 거의 80%를 협찬받아서 와서 너무 감사한 체험이었어요. 그죠? 이 뿌리도 참, 이건 참 유서 깊은 나무다. 그죠? 이건 우에노 공원이에요. 아까는 신주쿠 교환, 신주쿠 공원이었고. 옛날 추억이 새록새록 나네. 2년 됐어요. 2년. 예, 만으로 딱 2년 됐는데 작년은 코로나로 못 가고 올해도 못 가고 한국, 일본 난리가 났어요. 이 코로나가. 그죠? 이런 게 다 파트 1 사진이에요. 그죠? 이제 휴대폰을 보고 있다.
이것도 다 파트 1 사진을 대비해서 좀 찍어 놓기도 했죠. 이게 가까이서 보면 색깔도 예쁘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사진을 많이 찍죠, 사람들이. 끝이 없네. <laughs> 그래도 많이 찍어서 이런 걸 공유해 보면 이 벚꽃은 객관적으로 일본이 더 나아요. 그거는 이제 좀 씁쓸한 얘기지만 벚꽃이 원조가 그쪽인가. 일본의 전철. 한국은 더 좋은 게 많잖아. 한국의 자연, 그 설악산 같은 산이 일본에 없어요. 그런 멋있는 산. 요리는 이제 요리대로 다 각자 개성이 있지만 또 한국이 잘하는 것들도 많고. 그죠? 아까 그 친구도 한국 오면 감자탕 사달래. 감자탕. 감자탕에서 근데 못 먹는 게 있어요. 깻잎을 못 먹어. 일본 사람들은 깻잎 못 먹어요. 대부분 못 먹어요. 그래서 그냥 싫대. 인삼 잘 못 먹어요. 그래서 여러분 저 일본 친구들한테 인삼 몸에 좋은 거다 줘봐야 90%는 버린대. 안 먹어요. 안 돼. 그게 다 문화가 다른 거예요. 몸이 안 받는데요. 여기 다시 갔잖아요. 두 번째 가서 찍은 사진. 그리고 이제 밤에 이 골목길 타고 이제 다시 돌아올 때 아까 말한 그 백제 있죠. 여기 와규. 와규도 제가 좀 뭐 그거는 와규의 본토배기 같은 곳이라고 할 수 있는 저쪽 가서 먹어봤죠. 그 오사카 쪽, 오사카 가면 오사카, 교토, 고베. 고베가 아주 또 유명한 와규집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몇 명이랑 같이 먹었는데, 어우, 배불리 못 먹어요. 예, 배불리 먹으면 100만 원 넘어가요. <laughs> 근데 하여튼 웃긴 얘기하면 그거 먹고 나서 나가서 햄버거 맥도날드 하나 사 먹었어요. 어우, 비싸. 가격대가 엄청난 가격대가 따로 있어요. 그죠? 회도 이게 저렴한 지역이 있지만 또 장관들이 가는 횟집이 있어요. 거긴 도시락 하나가 요즘 한 2, 30만 원 해요. 도시락 하나. 1인분. 예, 그런 데가 또 있어요. 또 이게. 이게 붕어빵 같이 생겨서 재밌어서 사 먹어봤어요. 이게 팥이 아주 엄청 들어가지고. 근데 이건 되게 비싸요. 이거는 한 개에 한 5,000원 했나? 네, 그 정도 한 것 같아. 500엔이죠. 500엔. 걔네. 500엔, 600엔 이 정도 하니까. 이제 해가 지는 모습입니다.
또 일본의 좋은 점, 거기에서 이제 벚꽃을 좀 취재를 해본 거예요. 한국의 좋은 점, 한국은 토익 시험을 일본의 2배 이상으로 본다. 한국은 26번, 일본은 올해도 10번 보기 힘들걸요. 작년에 몇 번 못 봤어요. 그리고 여러분 시험 응시로 오른 건 좀 슬픈 일이죠, 우리나라. 그런데 일본은 지금 자기가 시험 보고 싶다고 다 보는 게 아니에요. 우선 응시 신청서를 받아서 추첨해서 몇 명만 탁탁 그래도 봐라 해가지고 통보받은 사람만 지금 보고 있어요. 코로나 시대라 그래요. 그렇죠? 지금 우리는 한국 <laughs> 엄청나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근데 이제 엄청나게 보는 어려움은 있지만 일본 친구들이 부러워하는 게 토익 자료가 엄청 상대가 안 되잖아요. 일본의 한 5배 이상이 한국이죠. 요즘 일본이 10번도 시험 안 보는데 우리 거의 30번 가까이 보잖아. 그러니까 그렇죠. 아주 <laughs> 재밌게 일본 가서 이렇게 아프리카 찍으면서 일본 라면도 먹고 이렇게 살았어요. 이제 일본 라면을 일본의 도쿄에 라면 그 맛집이라는 데가 한 10개 나오는 라면 지도라는 것도 있어요. 라면 지도. 도쿄에 라면 지도가 있어요. 그거 이제 하나하나 먹어보기도 하고 그랬어요. 근데 좀 맛있는 데가 많죠. 재밌죠. 다 이렇게 사는 거예요. 사람 사는 게 다 그렇죠. 오늘은 이렇게 랜선 여행이라고 해서 김대균의 일본 벚꽃 여행을 보여드렸고요. 이거 너무 급해가지고 잘 못 봤다. 그러면 김대균 브런치가 있어요. 브런치. 브런치 찾아보시면 일본 벚꽃 절정기 김대균 토익킹 비즈니스 여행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올린 글에서 사진을 뽑아드린 거예요. 그거보다 더 아름다운 것들도 더 사진이 있겠지만, 그리고 또 아프리카 TV 가보면 제 영어 방송도 있으니까 재밌게 봐주십시오. 인생은 즐겁게! 그리고 토익은 김대균 어학원에서 매 시험 직전 하루반 인기 꾸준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통 인터넷으로도 듣지만 하루 정도는 시간 내서 와가지고 우리 이 멋진 쾌적한 김대균 어학원에서 삼성동에서 공부해 보세요. 여기가 돈의 기가 흐르는 그런 곳이에요. 그래서 이제 저 이거 자꾸 막 과장이 아니라 이게 제 120평이 60억짜리래요. 그래서 계속 이런 걸 알려드리는 게 건재하다, 건강하게 잘 살고 있다, 이런 거 이렇게 계속 보여드려야 돼요. 저 모르는 사람이 이상한 소리 하거나 이런 사람들이 좀 있다 그래요. 그래서 그것도 건너 건너 소식이 와요. 그래서 이런 얘기를 자꾸 해드리는 겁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토익은 김대균 어학원에서 김대균과 함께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Thank you.